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원래 옆에서 양지꽃 찍었었는데 아, 구슬봉이 많아가지고 제가 구슬봉이 영상을 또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이 보라색인데 이 카메라에서 보라색을 잘 못 봤더라고요. 그죠? 그래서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찍고 있어요. 제가 그늘을 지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일부러 그늘을 지고 있거든요. 이름은 큰 구슬봉이에요. 얘 키가 얼마나 나면요, 한 손가락 정도 되니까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될 거예요. 큰 자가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어요. 용담가고요. 이 두해살이 풀이라 그래요. 가을에 그 개체가 나와가지고 그 겨울을 나고 봄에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면 끝입니다. 예수 인생은 원래 씨를 잘 맺어야지 내년에 또 많이 보겠죠. 옆에 보면 많이 있어요. 한번 보실래요? 여기도 있죠. 그죠? 그늘 지니까 잘 보여요. 그죠? 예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옆에 이런 것들은 구절초같네. 그죠? 용담, 용담과에 속하는 구슬봉이. 이게 뭐야? 아, 특별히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그냥 아주 키 작은 거 예쁘고 이래서 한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냥 하면 잘 안 보이죠. 그죠? 요렇게 어때 지금 잘 보이나요? 예, 오케이. 햇빛 들어오면은 이렇게 나가죠. 그죠? 잘 안 보여요. 이렇게 구슬봉이라고 합니다. 큰구슬봉이. 근처에 많네요. 저는 금년에 처음 알았거든요. 의외로 많네. 근데 알고 보니까 너무 많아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와, 이것도 그늘 져야지 보이겠다. 오케이. 아, 이 구절초 있는 게 보이죠? 예. 예, 이제 요, 요거는 이제 아직 피지 않은 거고, 그죠? 핀 거고. 이게 그 햇빛이 안 나면은 피질 않아요. 햇빛이 있을 때만 피더라고요, 보니까. 다 꽃들이 뭐 대부분 그렇죠. 여기도. 아, 조그마한 것들이. 이게 너무 적어서 안 보이는데 꽃이 피니까 확 띄어요, 눈에. 아, 예쁩니다. 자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